아, 진짜. 아, 하지 마. 하지 마. 하지 마. 하지 마, 빨리 가, 가, 저리 빨리. 하지 마, 빨리. 아, 뒤로 하지 오지 마. 하지 마. 오지 마. 오지 마. 오지 마. 하지 마. 아, 뽀뽀 안 해. 하지 마. 빨리 가. 아, 가, 저 빨리. 아, 진짜. 아, 아, 더러워, 진짜. 아, 아, 진짜 더럽다고 하지 말라고. 가, 저리로 가. 가, 빨리. 아, 아, 진짜. 아이.